말끔한 차림으로 교도소에서 나오는 한 남자. 광복절 특사로 수감 생활을 마치게 된 한치원입니다. 지은 모든 죄를 반성하고 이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한치원, 그동안 고생 많았다. 여기 생활 싹 잊고 다 잘 살아봐.
덕분에 모범수로 나올 수 있었어요.
이 두 사람 사이가 각별해 보이는데요.
아, 그리고 이거 내가 저 두부 대신에 준비했다.
출소 선물로 차를 줍니다. 도대체 어떤 사이길래 차까지 주는 걸까요?
아버지.
아버지라고요? 이 두 사람이 부자지간이란 말인가요?
나한테 해준 거에 비하면 약소하지만 그래도 준비했어. 자, 가져가서 잘 써.
아버지.
네가 잘 사는 게 내가 잘 사는 거야. 알지?
아버지.
차까지 선물한 각별해도 너무 각별한 사이. 이 두 사람의 특별한 사연이 궁금합니다. 외부인의 출입이 통제되는 교도소. 잡초 제거 작업이 한창인데요. 땀을 닦아내며 애써 웃음 짓는 치원 씨 뒤로 수상한 무리들이 다가옵니다. 다짜고짜 끌려가는 치원 씨.
죄송합니다 해야지. 어?
사과를 하라며 때립니다.
너 왜 거기 누워있냐?
영문도 모르고 매타작을 당하는 치원 씨. 수감 생활을 하면서 괴롭힘을 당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는데요.
모기가 많냐?
동료 재소자들 역시 도와주기는커녕 모른 척 등을 돌립니다.
어휴, 모기 봐라, 모기. 어, 모기, 모기, 모기.
계속되는 폭행이 익숙한 듯 반항조차 못하는 치원 씨.
왜 누워 있는 거야?
치원 씨를 위기에서 구해줄 사람은 없는 걸까요?
야야야야, 잡초 뽑은 거 보여줘야 하는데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한데
그럼 더 먹어.
너 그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것들이.
마침 교도관이 그 모습을 발견합니다. 위기에 처한 치원 씨에겐 구세주나 다름이 없는데요.
아유, 일어나봐, 일어나봐.
제대로 일어나지도 못하는 치원 씨를 도와 부축해주는 교도관 변재욱 씨.
아, 이게 뭐야, 이게. 나 처음 보지? 나 여기 새로 부임한 교도관이야. 아이고, 진짜.
그는 오늘 이 교도소로 처음 부임해온 20년차 베테랑 교도관입니다. 부임 첫날임에도 재소자들의 생활을 척 보면 아는 그의 눈에 마냥 당하기만 한 치원이 안쓰럽기만 합니다.
순찰 결과 이상무입니다.
아이고, 수고했어.
아, 한치원 저 친구는 이런 데 있을 사람이 아닌데.
아휴, 아 여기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딨어.
아유, 정말 아까운 인재예요. 대학도 좋은 데 나왔고 잘 나가던 펀드 매니저로 수십억씩 굴리던 놈이에요.
그래?
네, 어릴 때 부모님 여의고 어린 동생이랑 둘이 살다가, 아 근데 그 동생마저 아프고 그 병원 치료비 때문에 주식 팔아먹다가, 암튼 이래저래 해서 사기로 들어온 거래요.
동료 교도관에게 치원의 안타까운 사연을 들으니 더욱 마음이 쓰입니다.
재수도 오지게 없지.
치원 씨에게 희망의 빛은 있는 걸까요? 아, 치원 씨 자신을 괴롭히는 일당과 같은 방을 쓰고 있네요. 또 괴롭힘을 당하는 건 아닌지 아슬아슬합니다.
와, 찐따 성경책 읽는다. 야, 됐어, 됐어. 아. 야, 재밌냐?
하지 마요. 그러다 또 벌 받아요.
벌은 네가 받아야지.
또 시작된 매질, 꼼짝없이 당하는 치원 씨입니다.
야, 너 모범수로 나가려고 한다며? 뭐하러 나가냐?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렇게 좋은 데를 두고 안 그래?
때마침 순찰 중 수상한 낌새를 눈치챈 재욱 씨.
야! 니들 자꾸 이렇게 시끄럽게 굴래? 야, 한추! 너 이리 나와. 아이고야. 야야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상처투성이인 치원 씨의 얼굴에 재욱 씨가 약을 발라줍니다.
아이, 좀 가만 좀 있어. 아, 왜?
아니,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이렇게 호호 불면서 약 발라주던 게 생각났어요. 그때는 아프다고 막 도망쳤었는데.
그래? 아이고야. 우리 아들놈도 그랬었는데. 내가 뭐 두 손 두 발 이렇게 꼭 붙잡고 이렇게 <laughs> 닦아주고 있었거든. <laughs> 이제 뭐 붙잡을 수도 없는 데로 가버렸지만. 몇 해 전에 그냥 교통사고로구만.
그랬군요. 저희 아버지도 저 10살 때.
그래? 아이고, 얘 어린 나이에 고생이 많았겠구나. 야야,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가 없는 치원 씨와 아들을 잃은 재욱 씨.
아이고.
동병상련을 느끼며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갑니다. 2주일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시원한 물줄기를 뿌리며 상쾌한 표정을 짓는 치원 씨. 그런데 잘 나오던 물이 갑자기 멈췄네요.
왜 안 나오지?
고장이라도 난 걸까요?
교도관님, 저 물이 안 나오는데요?
이제 뭐든 문제가 생기면 재욱 씨부터 불러 도움을 청하는 치원 씨입니다.
왜?
물이 갑자기 안 나와서.
그래?
제가 보고 올게요.
그래.
예.
이게 왜 안 나와?
에이, 안 나온다던 물이 잘만 나옵니다. 이런 이런 재욱 씨가 다 젖었네요.
아이고야. 아이 뭐야 이게?
수도꼭지가 잠겨있길래 그냥 틀었는데.
아유, 그래?
장난기가 발동한 재욱 씨. 덕분에 시원한 물놀이가 한판 벌어졌습니다. 아, 두 사람 아이들처럼 신났군요.
아, 시원해.
아이고, 야야, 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다정하게 물기를 닦아주는 모습이 마치 아버지와 아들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저희 아버지 같아요.
그래? 난 치원이 네가 내 아들 같은데.
예?
치원아, 너 진짜로 내 아들 할래?
아, 정말요? 아니, 진짜죠? 예?
아들이 그립던 재욱 씨와 아버지의 품이 필요했던 치원 씨는
아이, 그럼 이제 진짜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불러봐.
서로에게 아버지와 아들이 되어주기로 합니다.
그래, 치원아. 아이고, 자식.
서로에게 연민을 느낀 교도관과 재소자는 교도소 안에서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이후 닥친 어떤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더 밀접해지게 됩니다.
한추 면회.
치원에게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가자. 아니, 저 여자 여기 면회 자주 오던데 뭐 여자친구야?
네. 들어올 때는 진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나름 잘 버텨주고 있어요. 나가면 바로 프로포즈하고 결혼하려고요.
아, 그래? 잘 됐다.
여자친구와의 달콤한 미래를 그리는 치원 씨. 모범수로 출소하기 위해 노력했던 이유가 있었군요.
혜경아, 잘 있었어?
들뜬 마음으로 여자친구를 만났지만 여자친구 혜경 씨는 표정이 어둡습니다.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오빠,
왜 울어?
나 결혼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나 더는 못 버티겠어. 오빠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나 금방 나갈 거야. 모범수 되면 더 빨리 나갈 수도 있고.
나오면 어떻게 살 건데? 돈 한 푼 없이? 오빠 전과자야. 직장 잡기도 쉽지 않을 거라고. 당장 살 집도 없고.
혜경아, 잘 버텨왔잖아. 어? 혜경아!
결혼의 단꿈을 꾸던 치원 씨인데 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까? 안타까운 마음뿐 도울 수 없는 재욱 씨 역시 마음이 아픕니다.
혜경아!
절망에 빠진 지원 씨. 여자친구를 잡을 수 없는 자신의 처지가 원통합니다.
나가면 진짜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혜경이 말이 다 맞아요. 전과자가 나가서 뭘 할 수 있겠어요.
너 저 주식 쪽에 일가견 있다면서. 아, 젊은 놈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그깟 주식 정보들 아무리 알면 뭐 하겠어요. 투자할 돈이 한 푼도 없는데. 초기 자본만 있으면 몇 억은 일도 아닌데 무능력해서 내 여자 하나도 못 지키고 나란 놈 진짜 최악이네요.
그럼 저 내가 좀 빌려줄 테니까 그걸로 수익 한번 내봐.
정말요? 아니에요. 그럴 순 없어요.
아니, 그럴 수 없기는. 너 내 아들 하겠다면서. 아니, 아버지가 아들한테 그 정도도 못 해줘?
지원 씨를 친아들처럼 생각하는 재욱 씨.
아, 젊은 놈 왜 그래?
지원 씨가 재기할 수 있도록 투자금을 지원해 주기로 합니다. 왠지 초조해 보이는 지원 씨. 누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지연아.
아, 재욱 씨를 기다리고 있었네요. 지원 씨에게 신문을 건네주는 재욱 씨, 서둘러 신문을 펼쳐봅니다.
아이고. 두 배로 올랐어요.
그래?
일단 반 빼서 아버지 돈부터 갚을게요.
아, 야, 저 그냥 저 좀 더 두고 수익을 좀 더 보는 게 어때?
아니에요. 아버지 덕분에 종잣돈 생겼으니까 일단 제가 알아서 할게요.
천재 주식가라더니 정말인가 봅니다.
아유, 야, 잘 됐다.
단번에 수익을 내고 투자금을 갚는 지원 씨가 재욱 씨는 대견하기만 합니다.
뭘 보야 되는 거야?
안치원, 축하한다. 너 이번에 광복절 특사로 나가게 됐어.
정말요?
아이고, 아이고, 잘 됐다, 지원아.
다 아버지 덕분이에요. 아버지, 제가 나가기 전까지 차 한 대 뽑게 해드릴게요. 아니, 두 대 뽑게 해드릴게요. 두 대.
주식 투자 성공에 이어 모범수 특사에 뽑히고 좋은 일만 생기는 지원 씨네요.